효과음이 들리냐?
이게 날씨가 더 환하면 훨씬 더 좋게 보일 거야. 아니 그러니까 오늘 날씨가 좀 흐려서.
야, 씨, 카메라 보는 거 아니야. 아씨. 퀄리티가 떨어지잖아.
인간극장 찍는 것 같은
남씨가 오래 살아라.
인간 시대 인간극장이야?
알았어.
응?
열심히 살게.
증손자까지 봐야지.
최선을 다해서.
자연스럽게 말도 해. 오씨.
다시.
오디오도 넣나 봐.
야, 이거 씨.
아, 우리는 의식하게 돼, 카메라를.
일당 100만 원짜리 아니네.
어젠가 그젠가 뭐 저기 프로그램 있잖아.
아, 카메라를 보란 말이야, 바보야.
보지 말래잖아. 어젠가 그젠가 그 어떤 패션 디자이너 애들 뭐 일상을 뭐 찍는 거 비디오 카메라 같은 것도 막 붙여놓은 거.
아.
자기가 또 이거 보고 도매 안 해.